안녕하세요, 한티비입니다. 오늘은 제가 <clears throat> 간식들 정리해볼게요. 이게 제가 촬영하기 전에 세봤는데 스물여덟 개인데 이거 완전 좋아하는 사람한테 주기 딱이에요. 이거 다 주기예요. 아, 아껴 먹을 것 같아요. 오늘은 여기 잘 안 들어갔는데 이거 상자에 넣어볼게요. 근데 안 들어가요. 여기다 넣어볼게요. 일단 토마프를 정리해주고요. 응? 같은 크기 같은 과자를 이렇게 있는데 한번 보자. 여러분 로블록스 사 층 아시죠? 사 층 뭐냐 하면 저 모르겠어요. 부자 같은 게 아니에요. 거의 여러분 제가 저는 쇼츠에 이거 리뷰했던 거예요. 이거 레인보우 이거 롤팝 젤리인데 이거 안 구해본 님들 있으세요? 당장 사, 당장 구매하세요. 다음에 길가에서 제가 유튜버인데 만나시면 선물 드리겠습니다. 한 명한테 드리겠습니다. 롤업 젤리도 주실게요. 님들은 어, 막 길가에 갈 때 막, 막 산책할 때 유튜버님 만나보신 적 있으세요? 저는 한 번도 없어요. <clears throat> 저는 그냥 로블록스에다가 말 적어서 말했거든요. 유튜브, 님, 님들 중에 유튜버, 유튜버 하시는 분 있으세요? 했는데 이랬어요. 저요! 라고 했어요.
여러분, 제가 이렇게 싹 다 정리했는데 이제 여기 안 들어갔는데 다른 데다 여기에 한번 정리해볼게요. 이거 다이소 상자인데 안 들어가면 화날 것 같아요. 일단 제가, 제가 오늘 태권도장에서 제가 로블록스에서 태권도 다니는 사람 어디서 무슨 게임에서 만나냐면 날로 먹는 스테이지라는 게임에서 만났는데 어, 막 제가 태권도 한양 태권도인데 저희 반에 반 친구들 중에 태권도 다니는 애들 많은데 저도 다녀요. 저 진짜로 품띠인데 한양 태권도 다니는 사람 저 혼자예요. 근데 삼 학년 오 반에 있는데 세 명 있고요. 삼 학년 이 반에 한 명밖에 없어요. 그래서 좀, 좀 우울했어요. 저는 정, 이렇게 정리했어요. 제가 여기 완전 난장판인데 이렇게 올리고 하면 정말 득템인데 제가 카메라 떨어져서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여기가 완전 위험해요. 너무 키읔키읔이에요, 이거. 잠시만요. 이러고 촬영하면 얼굴돼요. 이거요, 카메라 바꾸면 완전 더 얼굴됩니다. 얼굴 안 하고 할게요. 제가 몇 년 후에 구독자분들을 다시 위해 <coughs> 영상을 올려서 어, 지금 한번 이렇게 정리했는데 다른 것도 해볼게요. 안녕히 계세요.
응. 누가 내 말투가 재수없. 제가 막 그거 사운드 가사 불러볼게요. 사랑하는 친구야 용돈 한도 보세요. 이유는 딱히 없어요. 그냥 제가 귀엽잖아요. 밥을 잘 먹어. 나 진짜 꿀밤 개말없네 라고 욕 다 하지 마요. 그럼 이제 돈 주세요. 응? 라는 거예요. <coughs> 근데 여러분 파워퍼프 걸 가사 아시죠? 이런 거 있잖아. 워터미 시대, 워터미 시대, 워터미 시대 그거 영어예요 사실. 넣고 여러분 제가 다 정리했는데 과자 세 개 빼고 다 정리했습니다. 자, 짜잔. 이렇게 깔끔해졌는데 남은 과자들은 잠시만요.
여기다 들어가나 모르겠는데 넣어볼게요. 제가 지금 잠이 안 와서 영상 올린 거랍니다, 님들. 제가 다 정리했는데 이렇게 정리했어요. 그치? 카메라가 너무 밑으로 와져서 이렇게 정리했어요. 그러면 하은티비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